이번 시간에는 성령의 불세례라는 어떤 체험을 말할까라는 제목으로 두 번째 설명을 하겠습니다. 방언과 성령 세례의 관계입니다. 성령의 세례에 대해 한 가지 추가해서 설명을 합니다. 오순절 계통에서 성령 세례의 증거로서 방언은사를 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물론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방언기도가 터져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방언기도를 한다고 모두 다 성령 세례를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성령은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 세례를 받으면 자신이 감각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방언기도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성령 세례를 받지 않았다는 표현은 아닙니다. 반면에 방언기도를 하지 못한다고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다고 단정 지을 수도 없습니다. 제가 지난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성령사역을 하면서 체험한 바로는 성령의 세례를 받았지만 방언기도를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방언은 성령의 은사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방언과 성령의 세례와 관계성을 좀 더 깊이 체험하고 연구해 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언을 하는 사람이 모두 성령의 세례를 받았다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세례란 일반적으로 성령 세례는 두 가지 의미로 쓰인다고 봅니다. 첫째가 성령의 내주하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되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게 되는데 이것을 성령의 내주하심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것을 성령 세례입니다. 우리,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성령과 연합되는 겁니다. 성령으로 거듭나다는 뜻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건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경우 성령 세례는 우리 일생에 딱 한 번 믿는 순간 단회적인 사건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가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서 특별한 경험을 하는 경우, 성령의 특별한 역사로 말미암아 뼛속까지 회개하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방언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고 성령과 친밀한 기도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서 하늘의 권능을 받는 것보다 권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런 경험을 성령 세례라는 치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성령 세례는 우리 인생에 한 번 체험할 수 있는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세례를 체험하고 나면 성령의 강하게 사로잡힐 때마다 성령의 불의 역사를 체험하게 된다는 뜻도 됩니다. 바울 사도가 한 번은 에베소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교인들에게 바울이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다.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그럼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로라고 말했습니다. 이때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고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장 구 절에서 말씀하고 성령 세례의 필요성을 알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성령의 세례를 체험하게 하고 단련하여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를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십니다. 베드로의 경우에 예를 들어서 고기 잡는 어부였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그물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주님을 따라다니면서 문둥이를 치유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귀신을 쫓아내는 이적과 기적을 보면서 삼 년 동안 주님을 열심히 따라다녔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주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주님을 따르면서 삼 년 동안 훈련을 받았지만 믿었던 주님이 십자가에 죽게 되자 세 번씩이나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겁쟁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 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령의 세례를 체험하지 못해서 인도받지 못하니 이런 아직 육신적인 믿음의 수준이 넘지 못한 증거입니다. 그러던 베드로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년도와 함께 기도하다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완전히 사람, 새로운 사람으로 바꿔져 버렸습니다. 육신적인 사람이 초자연적인 오차원의 사람으로 변화됐습니다. 성령이 베드로를 장악한 겁니다. 성령이 베드로를 지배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언어를 합니다. 어떻게 변화됐습니까? 초자연적인 성령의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완전히 변해 성령 충만한 사도로 능력의 삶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귀신이 떠나가고 병자가 고쳐지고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베드로가 전한 말씀에 감동받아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났던 것입니다. 놀라운 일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도 성령의 세례를 체험하고 성령의 인도하에 하나님의 훈련을 순종함으로 받으면 우리에게도 베드로 같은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체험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눈으로 보게 된다는 뜻입니다. 몸으로 느낀다는 뜻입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음으로 비로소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성령으로 깊은 영의 기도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깊은 영의 기도를 함으로 성령의 불이 임하고 심령에서 성령의 불이 올라오는 영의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는 성령의 불로 사로잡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의 세례를 체험하려면 사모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사모하는 영에게 만족감을 주십니다. 성령 세례도 사모를 받는, 받, 해야 받는 겁니다. 사모하고 뜨겁게 기도하면서 성령의 세례가 올 때까지 구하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그때부터 성도가 영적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비로소 육이 영의 지배를 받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육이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비로소 영적인 사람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받지 않으면 육은 여전히 귀신이 장악하고 있으므로 예수를 삼십 년을 믿어도 여전히 육의 지배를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비밀을 깨닫지 못하는 고로 육의 사람의 특성인 합리를 가지고 받아들이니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의 능력은 약하고 육의 능력은 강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성도라면 모두가 예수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제가 말하는 성령의 세례는 성령의 내주하심이 아니라 성령의 전인격을 장악하는 성령 폭발을 말합니다. 성령의 세례를 말합니다. 내주하시는 성령이 폭발하여 성도의 전인격을 장악해야 육이 치유되어 성령의 지배를 받는 영의 사람으로 변하는 겁니다. 성령이 전인격을 장악해야 비로소 육체의 역사하던 세상신 귀신이 떠나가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내적 치유도 되고 상처도 치유되고 가정의 문제, 가계에 흐르는 문제가 다 치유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성도에 따라서 성령이 장악하시는데 시간이 다르게 걸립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전폭적으로 성령인들 발에 맡기는 성도는 빨리 변화가 되고 그렇지 못한 성도는 변화되는데 시간이 더 걸릴 것입니다. 성도가 성령으로 빨리 장악이 되면 그만큼 연단의 기간도 짧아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성령으로 전인격이 장악되어 하나님이 원하는 수준이 되어야 성도들에게 배당된 하나님의 복을 풀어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부단하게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전인격이 성령의 지배를 받으려고 의지적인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신의 생각이나 의지를 내려놓고 전폭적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면 좀 더 빨리 하나님의 원하시는 영적인 수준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세례는 성도가 있는 영육간의 문제를 치유하는 데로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모든 것을 알고 회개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말로 머리에 써가지고 되찾아가지고 회개하는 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성령의 깊은 지배 가운데 성령이 회개를 시켜가지고 성령이 알게 깨닫게 해가지고 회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지 않으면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육체의 역사는 세상 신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좀처럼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뜨겁게 기도하기 시작하면 육체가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되므로 치유가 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가 당해, 당하는 영육의 문제를 치유받으려면 최우선으로 체험해야 되는 것이 성령 세례입니다. 성령 세례가 없이는 아무리 능력이 강한 사역자라도 치유를 할 수가 없습니다. 치유는 성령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입니다. 영의 문제는 영이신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치유하시게 하시려면 영적인 상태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영적인 상태가 되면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의 깊은 임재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이 역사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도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상처를 치유받으려고 해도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귀신을 쫓아내려고 해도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질병을 치유받으려고 해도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가정의 문제를 치유받으려고 해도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재정의 문제, 물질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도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 세례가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령 세례는 모든 성도가 꼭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성령 세례를 받았다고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기도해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의 불이 자기 안에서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많은 성도님들이 성령으로 세례받고 방언으로 기도하면 항상 성령으로 충만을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잘못된 생각입니다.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려고 의지적인 노력을 해야 됩니다. 사람은 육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충만한 게 성도들도 코로나십구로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못 드리고 기도를 못 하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한동안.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집중기도를 계속해라. 그래가지고 지금 집중기도를 계속해가지고 모두 다 치유받고 변화된 삶을, 평안한 삶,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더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째, 성령의 세례를 이론으로 알고 스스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고 자처하는 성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영육으로 문제가 생겨가지고 치유받으러 옵니다. 와서 본인이 기도하고 안수를 해줘도 성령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몇 주를 다니면 그때서야 반응이 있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만의 자아가 있어가지고 영적인 말씀이 귀에 들리지 않기 때문이다. 두 번째는 몇 년 전에 성령을 체험했다고 자랑하는 성도들입니다. 얼마 전에 여집사가 이 년 전에 성령을 체험했다고 하면서 치유와 능력을 받으러 왔습니다.
이 일을 기도하고 안수하니까 성령 역사가 일어나 몸이 뒤틀리고 괴성을 지르는 겁니다. 한참을 안수하니 성령이 장악을 했습니다. 귀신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떠나갔습니다. 지금 교회는 몇 년 전에 성령을 체험했다고 안심하고 지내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여러 가지 이해하지 못하는 문제로 고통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역사는 상처와 악한 역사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한번 성령을 체험했다고 다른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성령을 체험하며 깊은 영의 온몸 기도를 하여 심령을 정화시켜야 됩니다. 그래야 깊은 영성이 되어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한번 성령을 체험했다고 자랑삼아 말하는 분들 자기 관리에 신경을 써야 될 겁니다. 왜 육체가 있기 때문에 영성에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한번 체험했다고 멈추면 얼마 있잖아 육으로 돌아갑니다. 성령 역사, 성령의 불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의 불의 역사를 충만받으고 싶은 분은 공이 삼사칠사 영육칠을 충만하기로 전화하시고 알아보시고 참석해서 성령의 불을 받고 은혜 충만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